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난 괜찮은데? 어차피 여기는 다 나중에 되면은 하루아침에 고수가 되니까 인원수 많은 사람들이 유리한 거야. <laughs> 누구지? 방금 우리 부족 같았는데? 누구야? 에드님? 네, 에드님이 누구야? 에드님 누구예요, 근데? 여기, 아, 에드님이, 아, 에드님 벌써 그리핀 하셨네요. 제 새랑 바꾸실래요? <laughs> 뭐야 이거 기력 왜 이렇게 올라가? 지금 뭐지? 아까 이름이 뭐였지? 지니월드님은 딴 데 가신다네요. 아우, 잘 쓸게요. 에드님 잘 쓸게요. 지금 이 뗏목 주시고 가셨어. 이 뗏목 저 쓰라네요? <laughs> 지니월드님이 이거 주시고 가셨어. 의게가 여기 지금 <laughs> 엄청난 거 주고 가셨어. 지금 지니월드님이. <laughs> 여기 장난 아닌데? 어우, 잘 쓸게요, 지니월드님. 뭐 이런 걸 다 주시고. 나중에 뭐 필요한 거 있으면 말씀하세요. 저희 그쪽 놀러 갈게요. 아, 이렇게 만드는구나. 와, 깔끔하게 잘 만드셨다. 갑시다. 우리 야생공룡 taming하러 갑시다. 아, 근데 화살은 좀 만들어야지. 아, 필라조이님. 와드 받고 간다고요? 와드가 뭔지 잘 모르지만 <laughs> 우선은 감사합니다. 지니님 엄청 유명하신 분이시구나. 오케이요. 우리도 그리핀 하러 갑시다. 아, 와드가 스트리머들이 방송하면서 시청자 증가를 위해 방송만 켜두고 가는 것? 아하. 알겠습니다. 지니월드님. 뭔지 모르지만 뭐 원하시는 거 다 하고 가세요. 이런 것까지 주셨는데. <laughs> 근데 거기 에쿠스 거기 taming하는 데가 적이 너무 많아가지고 우리 가면 죽을 수도 있는데? 그쪽에 지금 너무 몰렸어. 저도 이 서브 나쁘지 않아요. 민경님 어떠신가? 민경님 하고 계신가? 그리노벨도 에쿠스가 있어요? 하나, 둘, 셋, 세 칸? 갑시다. 그리노벨로 가서 에쿠스를 taming 하려면은 충분할까?
와, 뭐야. 보트인데? <laughs> 뭐야, 이거 보트인데? 티비님이 누군데? 안돼. 우리는 딱 시청자들 위주의 방송이기 때문에 우리는 시청자 아니면은 받아들이지는 않습니다. 와, 좋다. 근데 뻐꾸기님 원래 제 영상이 바람 영상일까? 이게 그냥이고 이게 시프트 눌렀을 때 이게 그냥, 이게 시프트. 잠깐만, 레벨 높은 걸로 잡아야겠는데? 이거 보니까 좋은데 생각보다? <laughs> 생각보다 좋은데? 뭐가 지금 사람 컷이라는 거지? 오케이, 알락모드, 예, 알락모드 봤어요. 아까 에드님이 주시고 가셨어. 얼마나 할 게 없으면 모스콥스 금공을 1만을 찍지. <laughs> 너? 지금 우객이? 뭐 이거 개판이야. 근데 이게 속도감 있어서 재미는 있어. 어디 부족 들어오는 게 쉽나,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럼 갑시다. 우선은 속도를 좀 찍고, 속도 400까지 찍고, 생 찍고, 기력은 하나만 충분하고, 무게 하나만 충분하고, 금공, 생. 오케이. 펠라고니스가 좋아. 얘는 뭐 그게 없네? 기술이 없는데? 그냥 쪼는 거밖에 없네. 근데 admin 컴퓨터가 얼마나 좋은 거야? 안 끊겨. 지금 한 40명 넘게 들어와 있는데 이 서버에. 그리노벨 에쿠스 있다고요? 알겠어. 자, 그리노벨로 일단 갑시다. 사냥하면서. 아, 어드 컴퓨터가 1000만원? 와, 겁나 좋네. <laughs> 에드님이 질문하시는데? 1억짜리래. <laughs> admin 컴퓨터 얼마요? 그랬더니 1억이래. 1억이죠. <laughs> 사실래요? <laughs> admin이 좀 위트가 있어. 5시에 리부트를 한대요. 잠깐만, 지금 5시인데? 에쿠스가 없어. 나는 엔포서랑 한번 싸워봐야지. 잠깐만, 10초 남았어, 10초.
꺼졌습니다. 서버 나갔어. Admin이 리부팅 한대요. 뻐꾸기님 hi. 7시 전에 들어왔습니다. 우객이 이빠야 이빠. 너 1등 아니야. <laughs> 어? 박성욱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시네요. 제가 오랜만인가? 여기는 PVP 서버입니다. 근데 여기 왜 이렇게 욕을 하는지 모르겠어. 채팅방이 좀 지저분해요, 여기가. 오! 뭐야 이거? 센 건가? 인도미누스 렉스 nameless는 뭐야? 아, 인도미누스가 인도미야? 뭔가 귀요미 같은 건가? 잠깐만, 잠깐만! 야야야야! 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뭐 이상한 거 써, 기술. 좋은 거 줘요? 우리 원시창으로 한번 찔러볼게요. 가면 죽거든요. 이거, 나 못 이겨, 못 이겨, 못 이겨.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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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laughs> 못 이겨. 피 하나도 안 다네! 가자, 가자, 가자. 내가 먼저 죽겠는데? 일단 와이번을 taming. 예, 초반에 막 죽여가지고, 지금 저희 부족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도움을 많이 줄 겁니다. 위치 알려주시면은 데리러 갈게요. 예, 에쿠스가 여기가 멸종됐네. 원래 여기 몇 마리 있는데? 얘가 걘가? 1115? 얘 너무 높은데 레벨이? 아, 얘 많이 세구나. 지금 가능하다고요? 칠흑으로 해야겠네요. 인도미 포효하면 랩터 소환해요. 아, 제가 소환도 해? 잠깐만, 뭐라 쓰는데? 밥에 뼈 이벤트 보상 원소 10만개 7시 10분까지 꼭대기 점령전 맨주먹 사용 갑옷 공룡 금지. 밥에 뼈 이벤트 한다는데? 저 이벤트 하지 말라고? 원소 10만개 준다는데? 어, 에쿠스다, 에쿠스다. 지금 68에 47쪽에 에쿠스 많이 있어요. 이쪽으로 오세요. 에쿠스 한 4마리 있는 것 같은데? 자, 뒤에 조용히 따라가서.
두 개 먹이니까 되네요, 두 개. 우선 픽업 모드를 가져왔나? 픽업 모드가 있는 것 같은데? 아까 하나 가져왔는데, 오케이. 줍줍. 야, 저거 지금 당하고 있는데? 저 내가 구해줘야겠다. 그럼 은혜를 갖겠지? 내가 구해줬어. 좋아. 야, 야, 야! 야, 생명의 은혜한테 그러면 안 되지. 금지공룡 없대요? 그럼 일단 철도 온 김에 캐고, 저 에쿠스 멈추면 저것도 taming하고. 저 근데 잘 뛰어다니네. 안 멈추네. 됐다. 타! 그치? 어우, 요즘 나 너무 잘하는 것 같은데? 나 옛날보다 많이 늘었어. admin이 그냥 재미로 만들었구나. 막 뿌리고 그러네. 패시브 생양고기. 어? 잠깐만. 얘 요리된 생고기. 생고기로 쟤 passive taming이니까 쟤 taming 해야겠다. 얘인가? 오케이. 얘 레벨 너무 낮은데? 얘는 거의 만렙인데. 아, 비공식입니다. 이크티오? 이크티오는 고렙은 아니지만 우선은 한 마리 챙겼고. 27.9. 이거 우리 집 아닌가? 일단 저거 우리 집 같은데? 투쏘? 투쏘는 잠깐만요. 지금 뭐야 이거? 얘 왜 여기 있어 또? 뭐야 대체 어디서 태어난 거야? <laughs> 여기 부근인데? 76이면 좀 더 가야 되나 앞으로? 아, 저기 있다. 자, 다니모님. 알겠어, 콘주. 다음에 봐. 자, 다니모님, 제가 하나 드릴게요. 이거 하나 드릴 테니까 이거 이용하세요. <laughs> 나 이거 서버 이름 숨김으로 해가지고 서버 이름이 잘 기억이 안 나. 아, 이거 가리면, 누가 가리라고 해가지고 가렸어요. 그냥 공개해도 상관없나? 그냥 공개할게요. 나오죠? 즐겜 유저 커먼. 숨기기. 오케이. 적용, 저장. 즐겜이라고 검색하시면 돼요. 한 사람 한 3, 40명 있을 거예요. 아! 아, 잘못 눌렀어.